말씀 누가복음 이십삼 장의 말씀을 받도록 하겠습니다. 이십삼 장 일 절로 이십오 절까지 말씀을 교독해서 받들어 읽겠습니다. 누가복음 이십삼 장입니다. 이백, 아, 백삼십칠 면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무리가 다 일어나 예수를 빌라도에게 끌고 가서 빌라도가 예수께 물어 이르되 네가 유대인의 왕이냐? 대답하여 이르시되 네 말이 옳도다. 무리가 더욱 강하게 말하되 그가 온 유대에서 가르치고 갈릴리에서부터 시작하여 여기까지 와서 백성을 소동하게 하나이다. 헤롯의 관할에 속한 줄을 알고 헤롯에게 보내니 그때 헤롯이 예루살렘에 있더라. 여러 말로 물으나 아무 말도 대답하지 아니하시니 헤롯이 그 군인들과 함께 예수를 업신여기며 희롱하고 빛난 옷을 입혀 빌라도에게 도로 보내니 빌라도가 대제사장들과 관리들과 백성, 백성을 불러 모으고 헤롯이 또한 그렇게 하여 그를 우리에게 도로 보내었도다. 보라, 그가 행한 일에는 죽일 일이 없느니라. 무리가 일제히 소리를 소리질러 이르되 이 사람을 없이 하고 바라바를 우리에게 놓아 주소서 하니 빌라도는 예수를 놓고자 하여 다시 그들에게 말하되 빌라도가 세 번째 말하되 이 사람이 무슨 악한 일을 하였느냐? 나는 그에게서 죽일 죄를 찾지 못하였나니 때려서 놓으리라 하니 이에 빌라도가 그들이 구하는 대로 하기를 언도하고 그들이 요구하는 자 곧 민란과 살인으로 말미암아 옥에 갇힌 자를 놓아주고 예수는 넘겨주어 그들의 뜻대로 하게 하니라. 아멘. 예, 여러분, 음, 오늘은 잘 아시는 대로 주님께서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해서 친히 십자가를 지고 죽으신 성금요일입니다. 오전 아홉 시쯤에 십자가에 달리셨다가 오후 세 시쯤에 숨을 거두시고 운명하시는 그러한 날입니다. 어떻게 보면 우리 기독교인들에게는 가장 슬픈 날일 수 있겠는데, 그러나 여러분, 뭐 우리가 예수님께서 돌아가신 날이라 할지라도 큰 슬픔에 빠져서 무슨 좌절하고 절망하고 그렇게 할 것, 할 것이 없는 것은 여러분, 주님, 주님께서 삼 일 만에 부활하셨습니다. 할렐루야. 부활하신 주님께서 오늘 우리와 함께 계십니다. 그렇습니다. 그리고 주님께서 이 땅에 계시면서 우리를 위해서 가장 좋은 일들을 많이 하셨는데, 바로 오늘이 우리를 위해서 가장 크고 위대한 일을 이루신 날이기 때문에, 어떤 위대한 일을 이루셨어요? 우리의 구원을 완성하신 날이기 때문에. 할렐루야. 주님이 십자가에서 말씀하셨어요. 다 이루었다. 우리를 위해서 가장 위대한, 가장 좋은 일, 가장 큰 일을 하신 날이기 때문에 큰 슬픔에 빠져 지내기보다는 그 주님의 십자가의 은혜와 사랑을 생각하면서 더욱더 감사함으로 찬양함으로 그렇게 지나야 할 줄로 믿습니다. 오늘 이 아침에 다시 한번 우리 주님의 십자가를 바라보면서 우리를 향한 그 크신 은혜, 그 크신 사랑을 더 깊이 깨닫고 그것을 우리 가슴에 담고 우리도 남은 인생 이 주님을 사랑하고 또 주님의 영광을 위해 살겠노라고 결단하는 복된 이 아침 될 수 있기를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자, 오늘 우리가 읽은 말씀은 바로 이천 년 전 오늘, 그리고 또 바로 이 시간 즈음에 일어났던 그런 일을 기록한 그런 말씀이에요. 빌라도가, 아, 예수님이 빌라도에게 재판을 받으시고 사형 언도를 받고 이제 십자가를 지시러 나가시는 이런 장면이지요. 바로 지금 이 시간쯤에 벌어졌던 일입니다. 자, 일 절 이 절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 시작. 무리가 다 일어나 예수를 빌라도에게 끌고 가서 고발하여 이르되, 우리가 이 사람을 보매 우리 백성을 미혹하고 가이사에게 세금 바치는 것을 금하며 자칭왕 그리스도라 하더이다 하니. 무리가, 무리가 다 일어나서 예수를 빌라도에게 끌고 왔다. 와서 고발했다는 거죠.
자, 이 무리들은 대제사장을 비롯한 당시 종교 최고 지도자들이 이끌고 선동한 그런 무리들이죠. 예. 이 사람들이 예수님을 빌라도에게 끌고 와서 고발했다는 거예요. 우리가 볼 때 이 사람, 이 사람은, 이 예수는 죽을 만한 죄를 지었기 때문에 빌라도 총독이요, 이 사람에게 사형 판결을 하고 십자가에 처형하는 게 옳습니다. 이렇게 와서 고발을 했다는 것입니다. 자, 이 예수가 죽을 만한 죄를 졌다. 그래서 고발하는 이유가 뭐라 그래요? 첫 번째는 우리 백성을 미혹했다. 이 예수가 우리 백성을 미혹했다. 그래서 어떤 것을 금했다고요? 가이사에게 세금 바치는 것을 금했다. 아, 우리가 이 로마 황제에게 세금 잘 바치고 말이지, 예? 로마, 예, 로마가 다스리는, 예, 나라의 시민으로 잘 살려고 그러는데, 아, 이 예수가 로마 황제에게 세금 못 바치게 했다, 예, 라고 했다는 거죠. 예. 그러면 로마 황제를 거역하는 거고, 이거는 반역이고 반란이고, 그러니 얼마든지 이 예수를 죽일 만하다, 이렇게 지금 고발하는 거죠. 근데 여러분, 우리가 성경을 읽어서 아는 것처럼 예수님은 세금 바치는 것을 반대하지 않으셨죠. 로마의 동전을 가져오라 그래서 가이사의 것은 가이사에게 바치라, 세금 바쳐야 된다고 이렇게 말씀을 하셨죠. 거짓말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자, 그러면서 자칭 왕 그리스도라 하더이다. 우리는 이 사람을 왕으로 인정하지 않지만 자기 스스로가 왕이라고, 메시아라고, 그리스도 메시아라고 그렇게 자칭합니다. 아, 그리고 또 거기에 따라다니는 사람들이 막 생겼습니다. 이 사람이 그 폭도들의, 그 사람들의 우두머리입니다. 이 사람이 로마의 세금도 바치지 말라 그러고 우리 백성을 미혹하고 거기 지지자들이 생겨라고 하니 빌라도 총독이요, 이 사람은 로마에 반역하는 이런 이 사람들, 이 무리들과 함께 폭동을 일으킬 위험이 있는 자니 사형에 처하는 것이 맞다고 그렇게 막 고발을 하고 있는 거예요. 자, 그래서 재판이 벌어졌어요. 빌라도가 예수님에게 묻습니다. 삼 절 말씀을 보겠습니다. 시작. 빌라도가 예수께 물어 이르되 네가 유대인의 왕이냐? 대답하여 이르시되 네 말이 옳도다. 빌라도가 예수님께 물어요. 네가 유대인의 왕이냐? 예수님 뭐라 그러세요? 네 말이 옳도다. 자, 그런데 빌라도가 이상합니다. 이 이야기를 듣고도 어 그래, 네가 유대인의 왕이야? 그러면 이거 우리가 유대인의 왕은 로마가 세워야 되는데 이거 사기꾼이네? 내지는 뭐, 그죠? 그래서 좀 죄로 처리해야 되는데 빌라도가 뭐라 그래요? 사 절에 보니까 사 절입니다. 시작. 빌라도가 대제사장들과 무리에게 이르되 내가 본 이 사람에게 죄가 없도다.
빌라도가 예수님이 자신이 너 말대로 내가 왕이다 그러는데 죄가 없다고 얘기했다는 거예요. 왜 그랬을까요? 빌라도가 보기에도 예수님이 전혀 무슨 로마에 폭동을 일으켜서 반역하고 큰 민란을 일으키고 할 만한 사람으로 보이지 않는 거죠. 네가 그렇게 얘기하지만 내가 볼 때 너는 뭐 그렇게 위험한 인물이 아닌 것 같다. 여러분, 그도 그럴 것이, 여러분 예수님께서 빌라도에게 무리들에게 끌려오실 때 어떻게 끌려오셨어요? 도살장으로 가는 양처럼 순순히 그렇게 끌려오셨죠. 힘없는. 여러분 이것이 이사야서에도 예언이 되어 있어요. 이사야 오십삼 장입니다. 예, 시작. 그가 곤욕을 당하여 괴로울 때에도 그의 입을 열지 아니하였으며 마치 도수장으로 끌려가는 어린 양과 털 깎는 자 앞에서 잠잠한 양같이 그의 입을 열지 아니하였도다. 도살장으로 끌려가는 양처럼 아주 힘없이 순순히 그렇게 끌려오신 거예요. 거기에 무슨 로마를 정복하고 무슨 로마를 대항하고 무슨 그런 기세가 어디서 보여요. 그리고 마가복음 십오 장에 기록된 것처럼 대제사장의 고발이 진짜가 아니라 시기로 넘겨준 줄을 빌라도가 알았다고 성경에 기록합니다. 로마서, 아, 마가복음 십오 장에. 예? 예, 이는 그가 대제사장들이 시기로 예수를 넘겨준 줄 알았다는 거예요. 진짜 무슨 로마를 반역하고 하는 그런 사람들이 아니고 괜히 지들이 시기해서 예수를 죽이려고 데려왔다는 것을 알았다는 거죠. 그래서 빌라도가 얘기합니다. 내가 보니 이 사람에게는 죽일 죄가 없다라고 얘기하고 풀어주려고 했습니다. 그런데 이 대제사장들의 이 무리들, 이 무리들은 어떤 사람들이었냐면 이미 예수를, 예수님을 죽이기로 작심을 한 사람들이기 때문에 순순히 물러나지 않죠. 계속해서 목소리를 높여서 고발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빌라도가 어떻게 했어요? 내가 보기에는 죽일 죄가 없으니까 혹시라도 다른 죄가 있다면 이건 죽일지 아니면 내가 재판 안 해도 되니, 야 유대 너희들 관할에 있는 야 헤롯에게 좀 재판을 받으라 그래. 그래서 헤롯 왕에게 돌려보냈다는 거예요. 뭐 오늘날도 뭐 관할 막 따지잖아. 이건 내 관할 아니다. 막 돌려보내고 하잖아요. 헤롯 왕에게로 돌려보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헤롯이 재판을 합니다. 재판하다가 예수님께서 아무 말도 없으시니까 어떻게 해요? 희롱하고 빌라도에게 다시 돌려보냅니다. 헤롯도 원래 정통 유대인이 아니었기 때문에 유대인들에게 잘 환심을 사야 되는 거거든요. 잘 보여야 되거든요. 그러니까 대제사장의 무리들이 막 빌라도에게 데려가서 사형시켜야 된다고 그러니까 그 요구에 그 요구를 뿌리치지 못하고 부응해서 빌라도에게 다시 보낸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 빌라도에게 다시 오셨어요.
그날, 오늘입니다. 이천 년 전 오늘. 오늘이 마침 유대인의 명절인 유월절이에요. 여러분, 우리나라에도 뭐 광복절이라든지 이럴 때 어떻게 해요? 죄수들을 풀어주는 특사, 특별 사면이 있잖아요. 그러니까 이스라엘 사회에도 그런 일이 있었어요. 그래서 유대 이 유월절인 명절에 죄수를 풀어주는 그런 일을 하는데, 자, 빌라도가 바라바라고 하는 사람하고 예수님 두 사람을 딱 놓고 백성들에게 묻습니다. 누구 풀어줄까? 그랬더니 백성들이 누구 풀어달라 그래요? 예수님이 아니고 바라바를 풀어달라는 거예요. 여러분, 오늘 본문에도 기록하고 있는 것처럼 바라바라고 하는 사람은 어떤 사람이에요? 민란을 꾸미고, 그죠? 살인을 하고, 그래서 감옥에 갇힌 사람이라고. 여러분, 예수님이 로마에 항거해서 민란을 일으키고 소요와 폭동을 일으키는 그런 분이 아니고 누가요? 바라바가 오히려 그런 사람이었다는 거죠. 로마에 항거하고. 이스라엘 편에서는 애국자일지 모르지만 로마 편에서 볼 때는 뭐예요? 이게 반란 폭동자거든요. 굉장히 로마의 위험한 인물이거든요. 거기다가 사람까지 죽였으니까. 그렇습니다. 당시 로마는 뭐 그 당시 아시아, 뭐 이스라엘 또는 아프리카, 이 지중해 연안에 있는 모든 나라들 거의 다 지배했기 때문에 이렇게 로마 제국의 항거에서 폭동을 일으키고 소요를 일으키는 사람은 거의 가장 극형인 십자가형에 처했습니다. 자비를 베풀지 않는 사형에 처하는 거예요. 고통을 느끼지 못하고 빨리 죽이는 방법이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그죠? 참수형도 있고. 근데 십자가형에 처하는 것은 가장 아주 비참하게 죽이는 거거든요. 당장 죽지 않습니다. 길게 가면 일주일도 가는 그 고통을, 그리고 십자가에 매달아서 모든 사람들이 다 보게 하는 거예요. 절대로 어, 로마에 항거하지 마라. 반역을 일으키지 말라. 경고하는 거죠. 그렇습니다. 여러분, 바라바는 이렇게 로마 제국의 항거에서 반란을 일으킨 사람이었기 때문에, 살인한 사람이었기 때문에 십자가 형에, 형에 처해질 만한 사람이었어요. 자, 바라바는 그런 사람이었고 빌라도는 예수님 죽일 죄가 없다고 분명히 얘기했습니다. 그러면 이쯤 되면 여러분, 백성들이 누구를 살려달라고 얘기를 해야 맞아요? 예수님을 살려달라고 해야 맞는 거죠. 근데 백성들은 끝까지 누구를 살려달라 그래요? 예수님을 죽이고 바라바를 살려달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그래도 빌라도도 또 좀 양심이 있어가지고 물러서지 않습니다. 제차, 삼 차까지 예수님은 죽일 죄가 없다고 얘기합니다. 여러분, 이십이 절 시작. 빌라도가 세 번째 말하되 이 사람이 무슨 악한 일을 하였느냐? 나는 그에게서 죽일 죄를 찾지 못하였나니 때려서 놓으리라. 몇 번까지 했다고요? 세 번까지 얘기합니다.
내가 보니 무슨 악한 일을 하고 무슨 죽일 죄가 있느냐. 내가 보니 없다 말이에요. 그래서 때려서 놓겠노라. 세 번까지 빌라도가 얘기하는데 끝내 백성들은 그 빌라도의 얘기를 받아들이지 않습니다. 예수를 십자가에 못 박으라고 소리소리 치는 거예요. 그래서 빌라도가 이 무리들의 요구를 들어주지 않다가는 이 사람들이 반란과 폭동을 일으켜서 내가 로마 황제에게 밉보여 내가 잘리게 생겼구나. 그래서 잘못된 일인 줄 알지만 그들의 요구대로 어쩔 수 없이 예수님을 십자가형에 내어 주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보통은 예수님이 로마의 반역죄를 일으킨 정치범으로 몰려서 십자가형을 받았다 이렇게 얘기들을 하곤 하는데 조금 잘못된 이해인 것 같습니다. 가만 생각해 보면. 왜냐하면 첫 번째는 여러분, 로마 제국의 법 집행이 그렇게 허술하지 않고요. 예? 우리나라에도 법 집행이 그렇게 허술하지 않잖아요. 예? 사실 그때 당시에 예수님의 죽음 이야기는 이게 동네 무슨 잡범 죽이는 게 아니거든요. 예? 이게 법 집행이 허술하지 않다는 것입니다. 두 번째는 만일 예수님이 정말로 정치범으로 십자가의 처형을 받았다면 빌라도는 죄가 없습니다. 왜요? 그 정치범들은 어떻게 해요? 반역을 일으킨 사람들은 십자가형 처하는 게 맞기 때문에 십자가에 내주는 게 그게 합리적인 재판을 한 거예요. 자, 그런데 여러분, 빌라도도 예수님 죽일 죄가 없다고 몇 번이나 인정했다고요? 세 번씩이나 인정했다는 거예요. 다시 말해서 빌라도가 보기에도 예수님이 십자가에 죽을 일이 전혀 없었지만 백성들의 이 무리한 요구, 이 민란의 위험성 때문에 어쩔 수 없이 불의한 재판을 할 수밖에 없었고 이상하게 예수님이 십자가를 지고 죽으시게 됐다는 거예요. 정치범으로 죽은 게 아니라고 하는 겁니다. 죽일 죄가 없어요. 죽을 죄가 없어요. 이상하게 그렇게 죽게 되셨다는 거예요. 여러분, 그래서 그 결과 어떻게 됐다고요? 원래 십자가에 죽어야 됐던 바라바는 살아나고 예수님이 죽게 됐다. 이 예수님 때문에 사형수였던 바라바가 살아났다는 거예요. 풀려났다는 거예요. 여러분, 세상에 이렇게 아이러니하고 이렇게 역설적인 재판이 어디 있냐는 거예요. 잘못된 재판인 것을 예수님이 다 아시면서도 그런데 이상하게도 주님은 스스로 그 길을 걸어서 가셨다라고 하는 겁니다. 왜 그러셨을까요?
힘이 없으셨어요? 입이 없으셨어요? 아니잖아요. 예수님도 얼마든지 어느 누구보다도 더 자신 있게 나의 무죄를 증명하고 변호하실 수 있을, 있으신 분이죠. 그리고 전능하신 분이기 때문에 말씀 한마디면 빌라도고 로마 군병이고 뭐 한마디, 한마디로 다 그냥 처리하실 수 있는 분이시죠. 그런데 어떻게 해요? 아무 소리도 안 하시고 무력하게 십자가의 길로 가셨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 예수님이 아니었다면 이천 년 전 오늘 누가 십자가에 처형되는 거예요? 바라바가 십자가에 처형되는 거죠. 여러분, 그런데 이 바라바가 누구냐? 오늘 이게 우리에게 중요한 거예요. 이 바라바가 누구냐? 이 바라바는 이천 년 전에 로마의 한가에서 폭동을 일으켰던 그 바라바만이 아니라 오늘 저와 여러분을 가리키는 것이다 라고 하는 겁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을 가리키는 거다. 이런 얘기를 드리면 혹시 그런 생각을 하실 분 있을지 모르겠어요. 목사님, 무슨 말씀하십니까? 나는 바라바와 같은 죄를 지은 적이 없는데 내가 왜 바라바라고 하는 겁니까? 제가 예, 이제 이렇게 부활절에, 부활절에 세례 예, 받는 분들이 있잖아요. 토요일 날 세례 문답을 합니다. 그럼 제가 꼭 한 가지 여쭤보는 게 있어요. 세례 받는 분들에게 혹시 지옥 갈 만한 죄를 지었습니까? 제가 여쭤봅니다. 그러면 그렇다고 하는 분들도 있고 고개를 갸우뚱 갸우뚱 하면서 그런 정도 죄는 안 지은 것 같은데요. 그런 얘기 하시는 분들도 계세요. 그럼 제가 꼭 성경을 한 군데 찾아서 같이 읽자고 해서 읽습니다. 자, 같이 읽습니다. 로마서 일 장 이십팔 절 이하에 시작. 또한 그들이 마음에 하나님 두기를 싫어하매 하나님께서 그들을 그 상실한 마음대로 내버려 두사 합당하지 못한 일을 하게 하셨으니 곧 모든 불의, 추악, 탐욕, 악의가 가득한 자요, 시기, 살인, 분쟁, 사기, 악독이 가득한 자요, 수군수군하는 자요, 비방하는 자요, 능욕하는 자요, 교만한 자요, 자랑하는 자요, 악을 도모하는 자요, 부모를 거역하는 자요, 우매한 자요, 배약하는 자요, 무정한 자요, 무자비한 자라. 그들이 이 같은 일을 행하는 자는 사형에 해당한다고 하나님께서 정하심을 알고도 자기들만 행할 뿐 아니라 또한 그런 일을 행하는 자들을, 여러분, 이런 일을 행하는 자들은 하나님이 뭐에 해당한다고 정하셨다고요? 사형에 해당한다고. 누가 정하셨다고요? 하나님이 정하셨다. 그러면 거기에 어느 누구가 뭐 이러쿵저러쿵 얘기할 수가 없어요. 내가 생각할 때, 아, 이거 수근수근 하는 게 무슨 사형입니까? 그래도 어쩔 수 없어요. 하나님이 그렇게 정하셨다면 어쩔 수 없는 것이죠. 그래서 이 말씀을 읽어보면 그때, 아, 내가 하나님 앞에서 사형받을 사람이었구나라는 사실을 고백하게 됩니다.
여러분, 그렇습니다. 우리는 모두가 다 하나님 앞에서 바라바와 다름없는 사형수였다라고 하는 거예요. 다시 말해서 오늘 이 아침에 예수님이 대, 예수님이 우리를 위해 대신 십자가를 지시, 지시지 않으셨다면 오늘 이 아침에 누가 다 처형받을 사람들이었다는 겁니까? 저와 여러분, 바라바와 같은 저와 여러분들이 다 십자가의 처형을 당할 그런 날이 바로 오늘이었다라고 하는 거예요. 죄 없으신 예수님, 빌라도가 보기에도 죄 없으신, 죽을 만한 죄가 없었던 그 예수님이 그걸 아셨기 때문에 저와 여러분을 구원하시기 위해서 우리 대신 십자가를 지고 돌아가신 날이 바로 오늘입니다. 그러므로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이 아침 우리 다시 한번 우리를 대신해서 십자가를 지신 그 주님을 바라보면서 죄 없으시지만 대신 십자가 지신 그 예수님의 그 크신 은혜와 사랑을 다시 한번 깊이 깨달아 알고, 여러분, 저와 여러분들도 마음을 다하고 힘을 다하고 뜻을 다하여 주님만 섬기고 주님만 사랑하겠다고 결단하는 이 아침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러분, 예수님 대신 다시 살아난 바라바, 이 사람 그 이후에 삶이 어떻게 됐을까요? 바라바에 대한 얘기가 성경에 더 기록되지 않아서 정확히는 알 수 없지만 유대 전승에, 유대인들에게 내려오는 전승에 의하면 예수님 때문에 자유의 몸이 된 바라바는 오늘 아침에 자기 대신 십자가를 메고 사형장으로 가는 예수님을 봤다 그래요. 그리고 예수님이 골고다 언덕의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시는 것도 다 봤다 그럽니다. 그런 걸 보면서 바라바의 마음속에는 묘한 죄책감과 의문이 들기 시작했다 그래요. 나는 저 사람 때문에 살아나긴 했지만 왜 저분은 자기가 살아나려고 자기를 변호하고 그렇게 하지 않았을까? 왜 아무 대꾸도 없이 저렇게 십자가를 지고 죽었을까? 그런 묘한 죄책감이 들기 시작했다 그래요. 그런 의문과 방황으로 며칠을 지났는데 예수님이 다시 살아났다는 소문이 들리기 시작한 거예요. 그래서 믿기진 않았지만은 그거는 얘기를 하는 제자들의 말에 귀를 기울이기 시작했고, 그들이 전하는 복음을 듣고 그 복음이 깨달아졌을 때 무릎을 꿇고 울면서 예수님 앞에 기도했다 그럽니다. 예수님, 나 같은 죄인도 받아줄 수 있습니까? 도무지 염치가 없고 자격이 없지만 나 같은 죄인도 받아줄 수 있습니까? 그렇게 통곡하며 울면서 기도했다 그럽니다. 그 이후에 이 바라바가 로마의 무력으로 항거하는 그런 사람이 아니라 우리 복음을 전하는 전도자로 그렇게 자신의 인생을 살아갔다 그럽니다. 어느 교부의 문헌에 의하면 바라바가 소아시아 지방에서 복음 전하다가 순교했다는 기록이 있다고 합니다. 여러분, 예수님 때문에 다시 살아난 바라바, 오늘 저와 여러분들이다 라는 사실을 다시 한번 깊이 깨닫고 바라바와 같은 저와 여러분들을 대신 십자가를 지시고 살려주신 그 주님 앞에, 주님 나의 남은 인생도 이 바라바처럼 주님 앞에 드리길 원합니다. 결단하는, 기도하는 오늘 이 아침 될 수 있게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우리 같이 찬양하고 기도.